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부활하신 예수님 기뻐 찬양 드려요. 다시 오신 예수님 소리 높여 찬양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예수님이 내 맘에 찾아오신 그날을 나는 기억할래요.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내 모습 이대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면 안아주시네. 예쁘지 않아도 힘세지 않아도 언제나 날 기다리는 사랑의 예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부활의 기쁨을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제 본 세상 살며시 얼굴 내밀어 오늘은 방긋 인사하네. 하나님 자녀 예쁜 손 곱게 모아 날마다 쑥쑥 자라나네. 말씀 배워 자라나네. 어제 본 별님 오늘도 반짝거리네. 어두운 하늘 비춰주네. 예수님 제자 하나님 마음 닮아 날마다 활짝 피어나요. 새록새록 새로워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항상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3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만난 니고데모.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율법을 잘 지키는 이스라엘 지도자예요. 그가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분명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님일 거야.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니고데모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니고데모는 그들의 눈을 피해 몰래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선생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단다.
니고데모는 하나님 나라를 보기 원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율법도 잘 지키며 살았지요. 하지만 새롭게 태어난다는 뜻을 가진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물었어요.
예수님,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는 없지 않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거듭난다는 것은 엄마 뱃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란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항상 함께한다는 뜻이지. 하나님의 영이 항상 함께하면 우리는 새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단다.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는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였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는 바리새파 사람이었지요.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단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듭남이 다시 태어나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지요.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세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은 몸의 거듭남을 말한 것이 아니었어요. 영이 거듭나야 한다고 이야기한 것이지요.
영이 거듭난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얻게 되는 선물과 같은 거예요. 성경에서 물은 생명을 의미하는 말로 자주 쓰여요. 물은 모든 생명과 바로 연결되어 있죠. 또 물은 성령을 상징하기도 해요. 물은 모든 것을 쓸어버리기도 하고 또 새롭게 자라나게 돕기도 해요. 이처럼 성령을 만나면 우리도 변해요. 잘못된 나의 옛 모습은 다 갈아엎고 새로운 모습으로 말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나요? 정말 예수님을 만났다면 성령으로 새롭게 된 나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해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새로워졌는지 우리 모두 한 주간 찾아보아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예수님을 만나 새로워진 나를 축복해.
예수님을 만나 새로워진 너를 축복해.
예수님을 만나 새로워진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